약수의 개수 총합, 약수의 개수 총합. 백팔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일단 백팔의 소인수분해 해야 돼. 약수의 개수와 총합은 반드시 소인수분 이렇게 해야 돼. 오십사 이면은 이십칠, 여기가 삼이면 구, 삼, 삼은 구. 자, 이가 몇 개? 이가, 이가 두 개. 그 다음 삼은 몇 개? 세 개. 이렇게 소인수분해 하고, 하고 소인수분해 했어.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이의 제곱이니까, 제곱이니까 일부터 일, 한쪽 라인에는 일, 이, 이의 제곱 이렇게 지수가 하나씩 크게 하고, 연 삼의 세제곱이니까 일, 그 다음 삼의 일 제곱, 삼의 이 제곱, 삼의 세제곱까지 이렇게 순서를 그냥 쓰는 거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곱해. 일 곱하기 일은 이렇게 쓸게. 일 곱하기 일 쓸게 그냥. 자, 일 곱하기 이는 이렇게 쓸게. 일 곱하기 이. 저기는 일 곱하기 이의 제곱 이렇게 쓸게. 여기는 삼 곱하기 얼마야? 삼 곱하기 일. 여기는 삼 곱하기 이. 여기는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겠지. 여기는 일 곱하기 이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일이고, 여기는 삼의 제곱 곱하기 이가 되고, 여기는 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이야. 여기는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일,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 여기는 삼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이겠지. 여기 저 파란색으로 적은 이 모든 게 다 여기 있는 백팔의 약수야. 몇 개야? 이렇게 세 줄, 네 줄이니까 몇 개? 세 줄, 네 줄이니까 삼 곱하기 사. 결국은 약수의 개수는 여기는 지수 일을 더해야 돼. 얘가 이하고 삼이니까 약수의 개수는 이 더하기 일 해주고, 그 다음 여기 삼이니까 삼 더하기 일 한 다음에 곱하기 삼 곱하기 사는 몇 개? 총 열두 개. 이렇게 푼다. 여기가 일을 더하는 이유는 앞, 맨 앞에 이, 이의 일 제곱, 이의 이 제곱 외에 일이 있고, 여기도 삼의 일 제곱, 삼의 이 제곱 요거 외에 일이 있어서 하나 더해주는 거야. 개수를 구할 때는 지수에 일을 더해서 곱한다. 약수의 총합은 여긴 열두 개를 다 더해야 돼. 열두 개를 다 더해야 돼. 자, 이거 어떻게 더하나 이거. 근데 일단 이렇게 더하자. 요거 이렇게 네 개. 요 네 개를 먼저 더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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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이지. 다 일이니까 뒤에가. 자, 이렇게 네 개를 쭉 더하면, 다 더하면, 다 전부 다 곱하기가 다 있어. 곱하기가. 곱하기가 있으니까 어때? 인수분해 하듯이 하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에 곱하기 이 이렇게 구하면 되고, 여기는 네 개를 더하는 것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 그 다음 곱하기 이의 제곱이네. 즉 네 개씩 더한 거야, 네 개씩. 그럼 요 네 개, 요 네 개, 요 네 개를 다 또 더해주면, 더해주면, 아, 요놈은, 요놈은 이렇게 곱하기 일 있는 거야. 이렇게 네 개를 다 더하면 얘가 공통인수야. 다 똑같이 있어. 얘가, 얘가 다 똑같이 있지. 무슨 말이야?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으로 묶어주면 가로하고 여기 일 있지? 일 더하기 여기 이가 있지? 이 더하기 여기, 여기에 제곱 있지? 이의 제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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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면 얘가 약수의 총합을 구하게 되는 거야. 이거 얼마니? 어, 계산보다는 이 과정을 적어 그냥. 음. 계산보다는 요렇게 요렇게 식을 적어놓고 그냥 끝내도 괜찮아. 결국은 결국은 음 결국은 한 방에 풀면 백팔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면은 약수의 개수는 삼 곱하기 사지만 약수의 총합은 약수의 총합 총합 어떻게 한다고? 여기 이의 제곱 있지? 그러면은 앞에서부터 일 더하기 더하기로 이의 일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해주고 곱하기 가로하고 얘가 삼의 세제곱이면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 이렇게 푼다는 거야. 약수의 총합을 한 방에. 자, 요거를 딱 기억해.